아이들이 이제 K-팝 스타에 참여하기로 결정을 했을 때만 해도 본선 1라운드, 2라운드까지 가면
네네.
음.
잘하겠다
음음.
예.
그렇게만 생각을 했거든요.
네.
몇 주 정도 떨어져 있으면 될 거라고 생각을 했어요.
네네.
그쵸. 예.
그런데 아이들이 우승까지 가게 되면서 6개월이라는 시간을 아이들과 처음으로 이제 떨어지게
음.
예.
됐거든요. 저희는 아이들이 어리다고 생각이 됐고 또 엄마 아빠로부터 이렇게 오랫동안 떨어진 경우가 처음이었기 때문에
그쵸.
네.
항상 불안했어요.
네.
더군다나 몽골에서 저희가 있을 때 첫 노래 다리 꼬지마가 저희가 생각했던 것보다 큰 반향을 일으키면서 아이들이 상처를 받지 않을까라는 이제 염려가 참 컸어요.
네네.
예.
끝나고자마자 아이들과 함께 이제 대화를 하면서 아이들이 이런 얘기를 하더라고요.
음.
참 외롭고 힘들긴 했었지만 하나님 앞에 기도했는데 하나님이 그 어느 때보다 더 우리 옆에 가장 가까운 곳에 계시는 것을 우리는
네.
네.
느꼈어요라고 아이들이 고백을 하더라고요.
아. 네.
이 기회를 통해서 저희 부부는 아이들을 하나님께 온전히 맡겨드리는 훈련을 하는 시간이었다고 생각이 되었고요.
네네네.
또 아이들은 그동안 의존되어 있던 엄마 아빠로부터 떠나서 하나님을 의지하는 법을 배웠던 시간이 아니었나 그런
예. 아, 그러네.
음.
이제 생각이 들더라고요.
이 아이들이 전혀 이런 쪽은 모르는데 여기에 들어가서 혹시라도
네.
네. 유혹에 빠지지 않을까.
유혹에 빠지거나 아니면 좀 잘못된 사고나 이런 것들을 겪게 되지 않을까.
음.
네네네네.
그런데 자기가 지켜야 될 것과 도리에 대한 하나님을 믿는 사람으로서의 어떤 그 가치관이 뚜렷하게 있더라고요.
아.
그래서 오늘 어떤 일이 있었니, 무슨 일이 있었니 그러면 아이들이 와서 다 얘기를 하거든요. 오늘 어딜 갔는데 이런 일이 있었다 들어보면 아이들이 아, 생각보다 지혜롭게
네네.
음.
그런 일들을 대처를 잘하고 있구나.
네네.
그 사람들도 상처받지 않고 기분 나쁘지 않게 자신의 신앙도 지키면서 그렇게 살아가고 어리지만 그게 어른인 제가 봐도 좀 기특하기도 하고 놀랍기도 했어요.
네. 음. 음. 음.
저희 딸이 그 어떤 선생님께 이런 말을 했대요. 선생님이 수연아 너는 참 이렇게 깨끗한 것 같아. 참 순하고 순진하고 너무 순수한 것 같아.
음. 순수하고.
그랬더니 선생님 제가 그 하는 말 한마디 한마디가 사실은 우리 엄마를 나타내고 우리 부모를 나타내고 제가 믿는 신을 나타내는 건데 말을 함부로 할 수 없어요 라고.
음. 음.
저희가 다른 것들은 아이들에게 다 양보를 해도 하나 양보하지 않는 게 있습니다.
네.
매일마다 묵상하는 거거든요. 그것이 아이들이 부모로부터 떠나서도 계속해서 하나님과 관계하면서 배우는 통로가 되기 때문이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아, 네.
지금은 아이들이 많은 분들에게 또 사랑을 받고 인정을 받고 있지만 이것이 절대 영원하다고 생각 안 하거든요.
네.
분명히 실수할 수 있을 때 있고요.
네.
하지만 그때라도 아이들이 하나님을 잃어버리지 않았으면 좋겠다라는 마음 때문에 계속해서 묵상하는 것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사철에 봄바람 불어있고 하나님 아버지 모셨으니 믿음의 반석도 든든하다. 우리 집 즐거운 동산이라. 고마워라 임마누엘, 예수만 섬기는 우리 집. 고마워라 임마누엘, 복되고 즐거운 하루하루. 우리가 어디에 있던지 모두가 연결된 한 가족임을, 그리스도 안의 가족임을 기억합니다. 어버이 우리를 보이시고 동기들 사랑에 뭉쳐있고 기쁨과 서름도 같이 하니 한간의 초가도 천국이라. 고마워라 임마누엘, 예수만 섬기는 우리 집. 고마워라 임마누엘. 임마누엘의 뜻은 하나님이 우리와 여기에 함께 계시다라는 뜻입니다. 우리가 결코 혼자가 아님을 기억하며 고마워라 임마누엘, 예수만 섬기는 나와 내 집은 여호와만 섬기겠노라. 고마워라 임마누엘, 복되고 즐거운 하루하루. 마지막으로 고마워라 임마누엘, 우리의 머리 되신 예수 그리스도를 찬양합니다. 예수만 섬기는 우리 집 고마워라.
임마누엘 복되고 즐거운 하루하. 언제 어디서나 우리와 함께 하시는 주님께 감사와 영광의 박수를 올려드립니다.
이스라엘이 모든 소유를 이끌고 떠나 브엘세바에 이르러 그의 아버지 이삭의 하나님께 희생 제사를 드리니 그 밤에 하나님이 이상 중에 이스라엘에게 나타나 이르시되.
야곱아, 야곱아.
내가 여기 있나이다.
나는 하나님이라. 네 아버지의 하나님이니 애굽으로 내려가기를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거기서 너로 큰 민족을 이루게 하리라. 내가 너와 함께 애굽으로 내려가겠고 반드시 너를 인도하여 다시 올라올 것이며 요셉이 그의 손으로 네 눈을 감기리라.
앞서 1절을 보면 그의 아버지 이삭의 하나님께 희생제사를 드리니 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야곱의 하나님이 아니라 아버지 이삭의 하나님이라고 쓴 표현이 참으로 특이합니다. 이렇게 희생제사를 드린 그 밤에 하나님은 이상 중에 야곱에게 나타나셨습니다. 모든 일이 이렇게 공식처럼 잘 들어맞으면 얼마나 좋을까요? 사도 바울이 전도할 때 기적과 능력이 많이 일어나는데 어느 날 성령이 아시아로 가려는 그의 길을 막으셨습니다. 그리고는 계속해서 코너로 몰고 가셔서 결국 바울은 드로아로 내려갔습니다. 아마도 바울은 그곳 바닷가를 거닐며 왜 하나님이 나를 이곳에 오게 하셨을까라고 하며 많은 생각을 했을 것입니다. 그런데 그날 밤 이상 중에 마게도냐 사람이 나타나 마게도냐로 건너와서 우리를 도우라 라고 말했습니다. 그제야 바울은 하나님의 뜻을 이해하고 바다를 건너 빌립보로 갔죠. 아는 사람 하나 없는 그곳에서 그리고 어디로 가야 하는지 누굴 만나야 하는지 모른 채 사도 바울은 기도처를 찾아갔습니다. 그 과정에 만난 여인이 루디아이죠. 그리고 빌립보 교회가 세워졌고 그 일이 유럽 전도의 문을 여는 사건이 되었습니다. 하나님의 경륜, 섭리, 인도하심이 그 모든 과정에 들어 있습니다.
희생제사를 드리는 날 밤 하나님이 야곱에게 나타나 그를 부르셨습니다. 야곱아, 야곱아. 야곱을 부르신 하나님은 야곱을 인도하시는 하나님이시고 야곱을 이스라엘로 바꾸신 하나님이십니다. 약속을 지키시는 신실하신 하나님, 복받을 자격이 없으면 자격을 만들어서라도 복 주시고 할렐루야 사랑하시는 하나님, 죄인을 의인으로 만들어서 복을 주시는 하나님이 야곱을 부르셨습니다. 그때 야곱이 대답했습니다. 내가 여기 있다고. 이 말은 모세도 했습니다. 종교개혁자 마르틴 루터도 했습니다. 우리도 이렇게 말할 수 있게 되길 바랍니다. 하나님이 부르시면 도망가지 말고 하나님, 제가 여기 있습니다. 제가 순종하겠습니다. 라고 하시기 바랍니다. 야곱을 부르신 하나님이 무슨 말씀을 하셨습니까?
나는 하나님이라. 네 아버지의 하나님이니 애굽으로 내려가기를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거기서 너로 큰 민족을 이루게 하리라. 내가 너와 함께 애굽으로 내려가겠고 반드시 너를 인도하여 다시 올라올 것이며 요셉이 그의 손으로 네 눈을 감기리라.
하나님이 나는 하나님이라 라고 하셨는데 단어가 참 재미있습니다. 이것을 히브리로 보면 하엘이라고 말씀하셨는데 하는 영어의 정관사 the와 같습니다. 엘은 하나님입니다. 하나님의 이름은 엘로힘, 엘샤다이 등 여러 가지가 있는데 여기서는 하엘, 즉 내가 바로 그 하나님이다 라고 하신 것이죠. 그리고 네 아버지의 하나님이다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아버지에게 주신 약속을 아들에게도 주셨죠. 약속은 전승됩니다. 복은 전승됩니다. 우리가 우리의 믿음으로 말미암아 누리는 복이 자녀들에게도 전승될 수 있게 되길 바랍니다. 자녀들의 자녀들에게도 전승될 수 있게 되길 바랍니다. 그래서 그 자녀들이 우리 아버지의 하나님이라고 고백할 수 있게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드립니다. 우리 자녀들이 아버지, 어머니인 우리를 기억할 때 이런 믿음의 유산을 떠올릴 수 있게 되기를 바랍니다. 야곱에게는 아버지의 이삭에 대한 기억이 있었고 이삭에게는 아버지 아브라함에 대한 기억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내 아버지의 하나님이라고 말씀하셨죠. 그러면서 애굽으로 내려가기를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거기서 너로 큰 민족을 이루게 하리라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자녀들에게 줄 수 있는 최고의 유산은 바로 믿음인 것입니다.
오늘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의 삶에서 고백되어지는 그 믿음이 자녀들에게 또한 자녀들의 자녀들에게도 전승되어지는, 그래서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아름다운 그런 복된 믿음의 가문들로 서가시는 은혜가 있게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참 사랑이신 하나님, 우리는 하나님이 주시는 사랑의 능력이 아니면 결코 다른 사람을 사랑할 수 없는 그런 존재인데, 그런 우리가 하나님의 사랑에 의지하여 서로를 위해, 자녀를 위해 자신을 내어주는 사랑의 관계, 곧 가정을 이룰 수 있도록 은혜 주신 것 너무나 감사드립니다. 하나님, 그럼에도 불구하고 가정은 우리 연약함이 가장 잘 드러나는 곳임을 또 한 번 고백합니다. 우리 부족하고 연약한 자아는 남편과 아내에게, 부모와 자녀에게 우리 자신을 용납하고 이해하고 무조건 사랑해달라고 주장할 때가 있습니다. 그러면서 서로에게 기대하고 실망하기도 합니다. 가족들 서로가 자신을 주장하고 서로 상처를 주고 관계 가운데 실패하면서 좌절하는 경우가 얼마나 많은지 모릅니다. 사랑의 하나님, 이런 우리 자신의 모습을 직면할 때면 너무나 더디게 변화하고 하나님의 뜻대로 살지 못하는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로 온전히 살 수 있을지 의심하는 마음이 생기기도 합니다. 하나님, 우리의 이런 모습에도 불구하고 믿음으로 우리가 이미 하나님께 받아들여졌고 하나님의 변함없는 사랑 가운데 있다는 그 은혜를 다시 한번 의지합니다. 그 사랑과 은혜를 믿음으로 우리의 연약함에도 불구하고 다시 사랑하는 삶으로 발돋움하려고 하오니 폭력과 이기심, 자기주장이 아니라 사랑과 이해와 헌신으로 가족과 함께하는 믿음의 사람들로 우리를 변화시켜 주시옵소서. 하나님, 또한 기도합니다. 가정생활 중에 우리가 경험하는 수많은 어려움 가운데 서로를 원망하지 않고 기도를 들으시는 하나님, 하나님 앞에 담대히 나아가는 그 믿음으로 함께 기도하는 믿음의 가정이 될 수 있도록 우리를 이끌어 주시옵소서. 참 믿음의 가정들이 아름답게 꽃피는 소망을 품고 이 시간 기도하오니 하나님, 그렇게 우리의 가정을 인도하시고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특별히 오늘은 수요 예배가 있습니다. 하나님, 오늘 수요 예배 가운데 하나님의 크신 은혜와 능력과 하나님의 선하신 목적을 발견하는 귀한 시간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이 모든 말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